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롱비엔 시장에 와봤는데 저녁 일곱 시쯤 되니까 문 다 닫았어. 이제 쓰레기 정리하고 <laughs> 청소하는 시간인데, 아, 여기 뭐 야시장 생각하고 왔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네. 어, 크긴 크다. 저 끝까지 있네. 그러니까 지금 정리하는 시간에 와가지고, 아, 이거 토마토는 오랜만에 본다. 커다라네. 어, 감인가? 아, 이거 뭔지 모르겠어. 오, 감귤 냄새 나는 거 보니까 여기 과일 시장이 있었나 보다. 지금 다 문 닫았고 이제 과일도 이제 막판에 사는 사람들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도 있네. 오, 엄청 크다. 아까 전에 저기 파인애플 정리하시는 분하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과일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이쪽에. 그러니까 규모가 큰 거 보니까 어, 사과도 굉장히 크고, 이거 수박인가 이거는? 메론인가? 오, 이런 것도 이렇게 파는구나. 과일을 잘 모르니까. 오, 요 큰 트럭이, 야, 요 수산시장 같은 건가? 농수산물 시장 같은 거, 그런 부분인가 보다. 그 롱비엔 시장은 밤에 오는 거 아니네요. 아, 몰랐네. 그래도 큰 시장이면 아침 일찍부터, 근데 지금 뭐 대형 트럭들이 이래갖고 다 정리하고 쉬는 시간인 것 같아요. 와, 저 끝까지. 어, 여기 와서 그 과일 주스 하나 먹으면서 구경해 보려고 그랬는데 그런 시장이 아니네. 근데 이렇게 켜져 있는 거 보면 아직도 장사를 한다는 얘기인데, 이, 이거 보면 이제 대부분 어, 엄청 이렇게 유통을 많이 하나 보다. 여기 이제 음료수에서 파는가 본데, 어, 그래도 여기 음료수면 좀 싸지 않을까? 아, 음료수 하나 먹으면서 구경해야 되겠다. 어, 과일 주스인데 주스를 따로 안 파는 것 같아. 그냥 음료수만 팔고 있는데, 어, 근데 신기하게, 와, 되게 크다. 여기 이 층, 삼 층까지 엘리베이터 타고 막 올라가, 이렇게. 저 위에도 보면. 근데 과일 이렇게 많은데 과일 주스 안 파는 게 신기하네. 야, 이거 전국에서 다 올라, 이리로 올라오는 건가? 와, 이게 다 사과, 사과인가, 이거는?
와, 이건 뭐 엄청나게 여기서 도매가 이루어지나 보다. 수매가 이루어지나 본데. 어, 여기 운반하려고 이제 차 대기 중이다. 와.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수매를 이루어지나 보다. 어, 신기하다. 이 사과인가? 오, 사과인데 작아. 어, 이 노란 거 이건 또 뭐야? 어, 이게 이제 샘플이고 여기 이게 물건인가 보다. 아, 여기서는 이제 벌써 운반이 이루어지네. 와, 우와, 저기 던지면 그냥 받아버리네. 여기서 이제, 와, 집합해가지고, 어, 과일들이 운반되는 우리, 어디야? 청과시장 유명한데, 가락시장. 아, 그래. 우리 가락시장하고 똑같네. 우와. 자, 여기 장난 아니네. 엄청나게 트럭들이, 길거리에 보면 이렇게 덤프 트럭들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호로 같은 거 씌워가지고 다니는 게 다 과일? 근데 낮에 다니면 아무래도 신선도가 떨어지니까 밤에 다니는 건가? 와, 신선한 과일들이 이제 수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한두 층 하는 게 아니지. 이게 어떻게 밭대기로 떼어나 봐. 야, 엄청나네, 과일들이. 와, 여기도 작고 조금 규모는 작지만은 엄청 떼어네. 하고 신선한 야채들, 과일들이 엄청 팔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밭대기로 트럭 단위로 막 들어오고 있어, 이렇게. 으아. 야, 지금 저녁 때니까 트럭들이 계속 들어오네. 또 들어왔어. 와. 어, 과일 이제 싸게 살려면 이쪽에서 사면 되는 것 같아, 저쪽에. 가격은 얼마인지, 아, 이렇게 파네. 야, 아, 차들이 끊임없이, 요거는 좀 수량 적게 들어오네.
오, 저 끝에도 다 시장이네. 한쪽에 보니까 이렇게 소매로 또 판매를 하네요. 와, 수박도 저기 라오스에 있는 것보단 크다. 한 두 배는 되는 것 같아. 어, 아까 지나갔던 거긴데. 야, 저 끝까지 시장인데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문을 다 닫은 것 같아. 어, 이건 뭐야? 이 수박이 왜 이렇게 커? 이 수박 되게 크다. 와, 이게 우리 보통 먹는 수박인데. 어, 요거는 라오스랑 똑같고. 어, 아까 왔다 갔다 하던 그 파인애플이네. 차에서 내려온 파인애플들. 와, 산더미네. 아, 우리는 요 조그맣게 요렇게 파는데 여기는 그냥 쟁, 쟁여놓고 파네, 그냥. 아, 진짜. 역시 동남아는 다르긴 달라. 이렇게 과일들이 풍부해가지고. 야, 이거 봐봐. 아, 이게 섹터로 나눠갖고 이렇게 파는 건가? 오더 티알이라고 돼 있네. 티 파이브. 와. 어, 여기는 옷가지 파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과일이 어느 정도 끝나니까 여기는 이제 터줏대감들. 그러니까 건물 딱 해놓고 이제 소매로 이렇게 물건 받아서 파나 봐요. 야, 어, 아침에는 장난 아니겠다. 거의 이쪽은 문 닫았네. 와, 짧게 한번 살펴봤는데 정말 대단한 규모를 자랑하, 자랑하네, 이 정도면. 와, 이쪽도 막 사람들 막 다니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면서, 어, 이제 파인애플 같으면 잘라주면 그냥 먹겠다. 아니면 저기 이제 바나나도 팔고 하니까. 아, 여기는 식당인가 보다. 어, 식사 파는 데도 있네, 이렇게. 국수 파는 데도 있고. 어, 당연히 여기 상인들이 몇 명인데 여기 먹여 살리려면 식당가가 있어야지. 와, 어, 오늘 진짜 오랜만에 활기차 넘치는, 어, 여기 어디야? 하노이 가락시장을 <laughs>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야, 굉장하네. 그런데 과일 뭐 파는 데가 없어. 그래갖고 요래갖고 사탕수수 있어가지고 사탕수수 하나 갈아 먹습니다. 어, 여기는 좀 특이하다. 천천히 이렇게 나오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만. 저 여기 담아달라 그랬는데 또 주시네요.
Không đá.
아, cảm ơn.
Thank you.
음, thank you. 아, 이거 먹으면서 마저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난 큰 차들이 수매를 계속 하고 있어. 지금 보니까 여기 길 공터에 다 공터. 이게 다 주차장인데 큰 차들이 다 여기 주차하고 요런 걸로 이제 작게 나눠 가지고 저 안쪽 시장으로 다 운반하는 거예요, 지금. 야, 이거 진짜 과일 도매나 이런 거 이 근처에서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하면 제대로 하시겠네, 아무래도. 아, 아까 하도 돌아다녀도 목말라 가지고 하나 순삭하고 나서 한 개 더 시켰어요. 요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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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laughs> 어, 하여튼 만 원 하더라, 만 원. <laughs> 음, 맛있다. 아, 여기도 차 가득 차갖고 지금 저기로 이제 옮겨 담고 있고, 여기서도 이제 계속 하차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수산물 손질하고 있네요. 와, 전 물통 해갖고 수조를 왜 만드나 했더니 이게 수산물 가공을 위해서 하고 있네요. 와, 이쪽도 이제 저 통들에 나중에 조개랑 이거 해산물들이 가득 담길 것 같아요. 롱비엔이라고 좀 제대로 적혀 있네요. 야, 이 안을 지금 다 문 닫았네. 야, 여기서도 엄청나네. 여기 이제 저녁 식사하시는 분도 있고, 여기 새우 하나 보다. 여기는 조개들. 야, 엄청나. 하나, 둘, 셋. 야, 삽으로 막 이렇게 갈렸네. 와. 아, 이렇게 소포장 해가지고 나가는 거야, 그죠? 저기서 대량으로 이제 다 받아가지고 이렇게 다 소포장해서 배달 나가나 봐요. 포장이 되고 있네요. 야, 저 안쪽에도 와, 엄청나다. 여기서 소포장이 돼가지고 판매될 준비가 다 되고 있습니다. 이건 한글인데? <laughs> 측계정인가? <laughs> 야, 트럭들이 엄청나네. 그냥. 엄청나네, 사람들이.
야, 여기서 이제 제품 딱 샘플 보고 딱 이제 수매를 딱딱 들어가나 봐, 이렇게. 와, 엄청나다. 와, 꽉 찼네 완전. 여기는 오렌지 같은데? 아, 석류인가 이거는? 어, 여기 드디어 돈이 보, 돈이 보였어. 딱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계약이 성사되는 모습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계약이 성사돼 가지고 이제 딱 하면서 이제 역시 이렇게 열심히 일한 땀을 흘리고 나서 음 이거는 아니지. 와, 그래서 도착한 과일들이 이렇게 도매, 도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엄청난 양. 근데 저거 한번 추적해서 따라가 봐야 되겠어. 이건 어디로 가는 건지. 저기 아까 시장에서 사왔을 거예요. 저 가지고 빈 수레 가지고 구매하러 가시는 거고, 저기는 가득 채워서 가는 거구나. 여기 이제 수레에다 구매를 해가지고 요 차에다가 다시 실어서 또 운반이 되나 봐요. 어, 이 수레는 또 여기다가 어, 또 옮겨 담나 봐요, 이렇게. 오오. <laughs> 네. 오케이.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겨서 다시 어디로 가나 봐요. 와. 어, 오늘 멋진 구경을 하고 가네요. 어, 오랜만에 가락시장 분위기를 다시 한번 느껴서 그런지 되게 좋았어요. 아, 또 옛날 생각도 나네.